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이제 뽕나무라고도 하고 돌 무화과 나무라고도 하는데 그 나무 위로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5절이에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기서 놀라운 건 뭐냐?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삭개오는 이전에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무도 삭개오 이름을 알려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미 삭개오가 삭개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많이 아는 얘기죠. 이 얘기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예수님 보고 싶었는데 키가 작아가지고 안 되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갔는데 주님이 그거 보고 눈에 띄었다. 그래서 주님 만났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움직임의 주도권이 삭개오한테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여러분 다르지 않나요? 누가 먼저 움직였습니까? 삭개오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러 갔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삭개오를 보러 가셨습니까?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러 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미 삭개오를 알고 계셨고 그를 만나기 위해 여리고로 들어가신 겁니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여리고는 어딘가요? 여기죠. 교회예요. 서정은혜교회가 여리고인 거예요. 삭개오는 바로 우리 자신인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먼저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주님 이미 우리를 아시고 우리 마음도 아시고 우리 아픔도 아십니다. 우리 그 찬양 있잖아요. 내 마음 아시죠? 내 모든 눈물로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일터가 남몰래 한숨 짓는 그곳이 다 여리고 뽕나무 위입니다. 주님이 그곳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주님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어요. 이 구원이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해방이에요. 고난과 적으로부터 해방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회복이에요. 온전하게 회복시킨다는 뜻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구원의 의미는 뭐냐? 회복이에요. 왜냐하면 삭개오, 이름이 삭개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삭개오의 이름 뜻은 뭐냐면은 순수하다, 정의롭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삭개오는 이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순수하고 정의롭기는커녕 나쁜 짓을 많이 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삭개오 찾아오셔가지고 이름대로 삭개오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 삭개오를 찾아오신 거죠. 저는 여기서 참 이 삭개오를 바라보는 주님의 시선에서 은혜를 받았어요. 왜냐? 세상 사람 다 삭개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거든요. 근데 주님은 삭개오를 회복시켜야 될 주님의 자녀로 바라봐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무슨 짓하고 내가 나를 봐도 한심하게 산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봐주십니다. 사랑 없이는 가질 수 없는 시선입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 우리를 회복시키러 오신 하나님에 대한 참 말씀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있죠. 엘리야는 큰 능력으로 불신앙의 세상과 맞서서 싸웠어요. 근데 그런 엘리야도 지쳤어요. 악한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엘리야가 도망치고 도망치다가 이제 도저히 탈진해서 광야 한가운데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나 도저히 이제 못 살겠으니까 죽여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다시 힘을 얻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먹고 사는 일, 가정, 가족을 비롯한 사람들과의 관계, 우리 힘들고 지치고 상처받을 일은 우리 삶 가운데 널리고 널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엘리야처럼 지치고 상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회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회복입니다. 이 본문과 함께 읽으라고 하신 말씀은 이사야 1장 10절에서 20절 말씀인데, 그 말씀의 주제는 헛된 제물, 헛된 예배입니다. 사람들이 나름대로 수염소도 잡고 양도 잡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제물을 헛된 제물이라고 하셔요. 그 예배를 헛된 예배라고 말씀하셔요. 왜냐? 그 예배 드리는 사람의 신앙이 형식적이거든요. 형식적으로 예배하면은, 마음으로 예배하면은 형식적 예배가 되는 거예요. 참 형식적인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불행해요. 왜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고 나도 힘을 얻거나 평안 얻지도 못하는 거예요. 참 형식적인 신앙생활은 불행하죠. 하나님 우리가 불행하게 살기 원하지 않아요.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믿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부흥을 일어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기도하고 의지하십시오. 그 지친 삶에 메마른 영혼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거룩한 불만족을 가져야 됩니다. 이 거룩한 불만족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모르겠는데 이 말을 처음 쓴 분은 미국의 그 윌로우 크릭 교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라는 분이 처음 썼습니다. 2005년도에 목회자 세미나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목사님들이랑 이렇게 그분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불만족을 지니고 있습니까? 거룩한 불만족으로 인해 마음이 무너진 목사들이야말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상은 기독교 지도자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날 수는 없잖아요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끝날 수 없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그게 바로 거룩한 불만족입니다. 이건 아니잖아 라는 거죠. 골리앗이 이스라엘 쳐들어왔어요. 골리앗이 말로 하나님을 막 이름을 모독했어요. 근데 거기 있던 이스라엘 병사 어느 누구도 그 하나님을 모독하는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지를 못했어요. 골리앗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걸 본 다윗이 생각했죠. 이건 아니잖아. 하나님 이름을 저렇게 모독하는데 가만히 있어? 이건 아니잖아. 거룩한 불만족을 느낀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나아갔어요. 거룩한 불만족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다윗에게 하나님 힘을 주셨습니다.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멸망하고 성벽이 무너졌거든요. 무려 70년 동안 성벽은 무너진 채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걸 알게 된 느헤미야가 거룩한 불만족을 느꼈어요. 이건 아니잖아. 저대로 둘 수는 없잖아. 하나님, 그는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비전을 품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에서 거룩한 불만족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회복시키러 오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삭개오를 뜻 가르치는 단어가 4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3개가 본문 2절에 몰려 있어요. 2절 한번 볼까요?
2절 말씀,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여기 보면 세 개가 있죠. 먼저 삭개오, 말한 것처럼 순수하고 의로운 사람. 두 번째는 이제 세리장, 세 번째는 부자예요. 이 순서가 중요해요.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고 그랬지 부자요 또한 세리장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원래 부자였는데 세리장 한 게 아니에요. 세리장을 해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당시 로마 법에 의하면은 로마 정부가 정한 일정한 세금을 내고 남은 거둔 건 다 세리가 가져갔어요. 예를 들면은 로마 정부가 한 100만 원 정도를 1인당 세리한테 상납금으로 정해주잖아요. 100만 원만 로마 정부에 내면 나머지 거둔 건 다 자기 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악자까지 세금을 걷었겠어요. 거둔 대로 다 내게 되니까. 악자까지 세금을 걷었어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세리가 미웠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세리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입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의 또 다른 이름은 뭐예요? 죄인인 거예요. 삭개오, 세리장, 부자, 그리고 죄인. 이 바로 삭개오를 대표하는 단어들입니다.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욕먹는 그런 죄인이지만 돈은 많았어요. 삭개오도 알았겠죠. 사람들이 나 어떻게 보고 어떻게 보고 다 알아요. 다 알지만 삭개오는 그렇게 살았어요. 왜 그렇게 했어요? 뭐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돈 많으면 되지. 그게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던 거죠. 그랬던 삭개오가 3절 말씀 보면 주님을 보고자 했습니다. 주님을 보고자 하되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보고자 하되라는 말은 헬라어의 문법으로 말하면은 이걸 이제 미완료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 봤다는 게 아니에요. 계속 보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는 궁금증을 한번 봐야지, 그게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 보고 싶었어요. 간절히 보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죠. 예수님을 삭개오는 계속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거룩한 불만족을 느낀 거예요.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야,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삭개오인데. 거룩한 불만족이 삭개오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 세리장인데 그래도 그 뽕나무 위로 올라갔겠습니까? 거룩한 불만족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더 기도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도 말씀 붙잡아야 되는데, 내가 그래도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런 거룩한 불만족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천의 주안에 보면 이제 국제 성서박물관이라고 있습니다. 한번 대신 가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한 뭐 몇백 년 된 그런 귀한 성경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그런 몇백 년 된 성경과 좀 분위기가 맞지 않은 성경이 한 권 있어요. 한 성도가 손으로 쓴 필사 성경입니다. 거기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이분이 암에 걸린 거예요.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자기 그동안 신앙인으로서 못 살았다고 느낀 거예요. 남은 삶 내가 그래도 성경을 쓰자. 성경을 썼어요. 근데 감사한 건 성경을 쓰는 가운데 암이 나았어요. 성경을 다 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전시가 돼 있습니다. 물론 그분이 병을 고치려고 성경을 쓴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그동안 신앙적으로 살지 못했는데 남은 삶이라도 좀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성경을 썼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육체의 건강이 회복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이죠. 좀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다. 좀 더 정말 믿음으로 살아보고 싶다. 이런 거룩한 불만족을 품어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결단과 순종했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삭개오가 주님 만나는 데는 장애물이 있었어요. 첫째는 뭐예요? 키가 작아요. 둘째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삭개오가 미우니까 길도 안 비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3절 보면 할 수 없어 이런 말이 있거든요. 삭개오가 주님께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자기 힘으로. 그러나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무 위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그 위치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 땅에서 만난 게 아니라 그 어려움을 포기하지 않고 올라간 나무 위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거룩한 불만족을 만족으로 바꾸는 데는 늘 장애물이 있어요. 내가 좀 더 잘 살고 싶은데 안 돼, 늘 안 되게 나를 가로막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못 산 거예요. 그게 우리의 영적 게으름일 수도 있고, 그게 우리의 어려운 어떤 환경일 수도 있고, 우리 자존심일 수도 있고, 뭐 습관일 수도 있고, 분노와 미움의 감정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게 우리를 막고 있었거든요. 그걸 뛰어넘으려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그 결단의 자리, 그 나무 위에서 우리는 우리를 회복시키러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옛날에 어른 목사님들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특별히 은혜 받기 좋은 날이 있다는 거예요. 1년에 365일인데 그 365일 중에서도 특별히 은혜 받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날 길일. 요새 세상 목사님 길일이 있어요. 이날 교회 오면 은혜를 많이 받아요. 여러분, 그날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비 오는 수요일 저녁이에요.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어릴 때 기억이 나요. 목사님들 늘 비 오는 수요일 저녁에 오면 은혜 많이 받는다 그랬어요. 왜 그런 말씀 하셨을까요? 안 오니까 교인들이. 비 오는 수요일 저녁 교회를 잘 안 오는 거예요. 비 오는 수요일 저녁은 교회 가기 싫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비도 날도 꾸물꾸물하고 또 수요일이고 잘 안 오는 거예요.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기도할 만한 조건이 될 때만 기도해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기 어려워요. 기도하기 힘들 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 붙들기 어려울 때 말씀 붙들어야 되는 거죠. 순종하기 힘든 상황에서 순종해야 됩니다. 그 기도가, 그 말씀을 의지하는 의지함이, 그 순종이 바로 뽕나무 위인 거예요. 우리는 거기서 우리를 회복시키러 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비 오는 수요일 저녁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삶에 비 오는 수요일 저녁, 아, 이때는 은혜 받을 때구나. 이렇게 주님 만나 삭개오는 변했습니다. 남에게 속여서 뺏은 거 4배로 갚았습니다. 원래 율법에 의하면은 훔친 건 2배로 갚으면 되거든요. 근데 삭개오는 거기에 더해서 4배로 갚았어요. 자신의 것 절반을 떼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 내놓았습니다. 정말 삭개오가 이름대로 삭개오로 변했습니다. 삭개오가 자기 의지로 변한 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삭개오를 변화시킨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 변화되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었던 우리가 힘을 얻고 생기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그냥 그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흐려졌던 신앙생활에 열정이 생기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게 하나님 영광 드리는 삶으로 변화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예배가 나 기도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내가 삭개오구나. 내가 삭개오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삭개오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름은 다 성도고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렇게 살았습니까? 힘들고 지쳐서, 또 믿음이 없어서 우리 그렇게 살지 못했잖아요. 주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러 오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따뜻한 시선을 바라봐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거룩한 불만족, 결단, 순종, 그 가운데 삭개오를 만나러 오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